은밀한 계략과 괴이한 습성과 이상한 행동과 기이한 재능은 모두 세상을 살아갈 때 재앙의 씨앗이 되고 오로지 참다운 덕성과 행실만이 어지러운 것을 바로잡고 평화를 부른다. 옛말에 산을 오를 때는 비탈길을 견뎌내고 눈길을 걸을 땐 위험한 다리를 견디라고 했으니 견딜 내자 하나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. 만약 인정이 험악하고 세상살이가 가혹할 때 내자 하나를 가슴에 품고 견뎌내지 못하면 어찌 가시덤불과 구덩이에 빠지지 않을 수 있겠는가. 공로를 내세우고 문장을 자랑하는 것은 모두 외물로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다. 마음이 밝고 근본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비록 아무런 공로와 배움이 없을지라도 스스로 떳떳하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. 바쁜 가운데 한가롭기를 바라면 먼저 한가할 때를 대비해야 하고 시끄러운 가운데 고요를 찾으려면 먼저 고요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때에 따라 움직이고 일에 따라 흔들리지 않을 수 없다. 마음을 어둡게 하지 말고 남이 베푼 정을 저버리지 말며 재력을 모두 다 써버리지 마라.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세상을 위해 뜻을 세울 수 있고 백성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으며 자손을 위해 복을 남길 수가 있다. 벼슬할 때 두 가지 말이 있으니 오직 공정하면 지혜가 생겨나고 청렴하면 위엄을 드러낼 수 있다. 집안에도 두 가지 말이 있으니 오직 용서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검소하면 넉넉하게 쓸 수가 있다. 부유하고 고귀하게 지낼 때는 가난하고 천한 아픔을 알아야 하고 젊고 건강하게 살아갈 때는 늙고 쇠약한 괴로움을 생각해야 한다.
몸가짐은 지나치게 깨끗해서는 안 되고 욕되고 더러운 것마저 모두 받아들여야 한다. 사람을 사귈 때는 너무 분명해서는 아니 되고 선하든 악하든 어질든 어리석든 껴안아야 한다. 소인과는 원수를 맺어서는 아니 되니 소인에게는 그 나름의 상대자가 있다. 군자에게는 아첨을 해서는 아니 되니 군자는 사사로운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. 욕망을 따르는 병은 고칠 수 있으나 이론에 얽매이는 병은 고치기 어렵다. 사물이 가로막으면 없앨 수가 있으나 바른 도리가 가로막으면 없애기 어렵다.